손트라 춤을 춥니다. 손트라 춤을 춥니다. 손트라 틀어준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차라라 차차차 어깨춤이 절로 나오는
칭차라라차차차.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다현이도 같이 들어요.
이상할 땐 한없이 이상하다가 갑자기 번듯하고 멀쩡해지는 연결. 바흐가 음악의 아버지라면 이분은 연결의 아버지. 베토벤이 악성이라면 이분은 그냥 악 소리가 납니다.
예. 악소리 납니다.
우주 유일의 클래식 트로트 접속 마왕 현마의 김현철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 모차르트롯.
모차르트.
아, 근데 오늘 정말 악소리 날 정도로 깜짝 놀랄 만한 완벽한 연결이었어요.
그냥 악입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슈베르트 가곡 마왕에서 우리 마왕하면 가수 신해철 씨, 그리고 또 그대에게 뭔가 되게 희망차면서 그냥 첫 전주까지 이 연결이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저는 오히려 이상해요.
아, 고맙습니다. 예.
왜 이게 괜찮지?
고맙습니다. 예. 나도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는데 잘 됐다고 하니까 또 좀 잘 돼도 나는 불만이 있어요.
아, 나는 이거 운이었다고 생각해서 이 두 번째까지 설마 완벽하게 가겠어 하면서 두 번째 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출발합니다. 자, 두 번째 말이죠. 곡은 학창시절의 추억으로 좀 가보고 싶습니다.
네.
자, 우리 말이죠. 그 음악책에도 있었어요. 미국 민요라고 말이죠. 소개를 하면서, 아, 미국 민요의 아버지. 음악계에는 왜 이렇게, 그죠? 아버지가 많아요. 그죠? 음악의 아버지, 뭐, 그죠? 왈츠의 아버지, 어디의 아버지, 누구 나라의 아버지 많은데, 바로 말이죠. 미국 민요의 아버지라는 별명의 바로 말이죠.
민요의 아버지요.
스티븐 포스터라는 사람이 있어요. 포스터.
스티븐 포스터요.
예, 포스터의 오 수재너.
아, 설마 Oh Susanna, oh don't you cry for my
자, 이 곡이에요. 맞아요, 그거예요. Louisiana, my true love pussy.
It rained all night, last the weather it was dry.
오수나. 따그랑 땅땅 따랑 땅.
Sun so hard, with a pencil on my knee.
자, one two.
다 같이 Oh Susanna, don't you cry for me.
오 수잔나, don't cry you.
For I come from Alabama with a banjo on my knee.
오 수잔나, don't cry. 멀거먼 알라바마.
Yeah!
벤조, 야, 참 진짜 재미나, 재미나, 재미나.
아우, 와. 아, 이 스티븐 포스터면 거의 미국의 민요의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 미국의 슈베르트라고 불리겠네요.
학창시절에 막 불렀어요, 저. 예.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게 말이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아, 근데 말이죠. 이분이 백인분인데, 그죠.
네.
미국의 민요 하면은 아무래도 말이죠. 당시에, 그죠. 예. 흑인 노예 시절에 나왔던 곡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곡들, 노동요도 많고.
그죠? 이분의 곡 중에서 말이죠. 그런 곡도 있어요.
아.
예, 예, 그죠. Old Black Joe라는 곡도 있고 말이죠.
아.
또 이제 그 노래 있죠. 스와니, 저 밝은 뭐, 저 스와니 강물 그리고 말이죠.
스와니강, 예. 예.
금발의 뭐 제니라든지 이런 노래 있는데 주로 말이죠.
제니.
흑인들의 그러한 말이죠. 창법 비슷한 요런 걸 했어요.
네네.
요런 장르를 뭐라고 했냐면요. minstrel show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간혹 말이죠. 요새는 잘 그렇게 그죠 하면은 신뢰가 되는데 옛날에는 백인들이 시커멓게 얼굴을 칠해가지고 흑인처럼 노래 부르고 막 춤추는 그런 쇼가 있었어요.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해요. 예, 그런 쇼가 있었대요.
예. 예, 그런 식의 이렇게 느낌의 곡이었다고 그거 말이죠. 생각을 하시면은 말이죠. 어떨까 하는데 어쨌든 간에 말이죠.
네.
이 곡의 바탕은 말이죠. 흑인 민요를 바탕으로 이분이 작곡을 합니다. 근데 왜 그러냐?
아하.
당시에 말이죠. 남부에 살면서 흑인들하고 이분이 뭐 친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말이죠. 노예 해방에 앞장섰다는 느낌도 좀 있을 수 있죠.
아, 있었겠네요.
예.
충분히.
그래서 12살 때 흑인들하고 많이 친해지면서 말이죠. 흑인들이 노래 막 불러요.
네.
그분들은.
아, 그렇게 불렀나요?
What's up man, 뭐 이렇게 좀 할 때, 아, 포스터가 본 거지.
예.
아, 흑인들의 민요가 랄랄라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따라따따 해가지고 백인 아이가 흑인들의 민요를 바탕으로 이런 곡을 작곡하기는 쉽진 않거든요.
예. 아.
그래서 그런 업적 때문에 미국 민요의 아버지라고 말이죠. 지금까지도 뭐 칭송하는 겁니다.
아, 이 모든 설명은 우리 현마애님 개인적인 해석이라고 저는 좀 전달을 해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예. 아, 그럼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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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민요라는 게 왜냐면 사람의 입에서부터 전달이 되기 때문에 옛날 음악인 만큼 이게 전달되고 그걸 듣고 그걸로 감명을 받고 근데 작곡까지 하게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 말이죠. 어떻게 보면 말이죠. 가사는 평범합니다.
예.
예, 예, 가사는 평범해요. 여기서도요. 멀고 먼 앨라배마 나는 밴조를 메고 나를 찾아왔느니 오수잔너야 울지 말아라.
네. 네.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네.
어떻게 보면 말이죠. 가사는 단순합니다.
네.
하지만 말이죠. 거기 안에 소박한 민요 느낌의 말이죠. 그런 곡조가 우리의 감동, 아, 그 당시에 있었던 말이죠. 또 삶의 애환을 울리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네.
예.
혹시 오 수산나 할 때 그러면 수산나라고 해야 되나?
예.
이분 누구예요?
아, 수잔나라고 해도 되고 말이죠. 수전너라고 해도 되고 말이죠.
<laughs> 아, 네.
수전노는 안 되고. 근데 이제 아, 두 가지 썰이 또 있어요. 아, 이 곡의 제목이 수잔나, 수전, 그죠?
네.
수제너 이러잖아요. 그죠? 우리로 치면은 스잔인데, 아, 이 그 이름이 포스터의 친누나 이름이었다, 당시에.
네. 아.
그래서 하고 많은 이름 중에서, 그죠? 우리로 치면은 영희, 뭐 금숙이, 오기, 민숙이, 예, 민자, 뭐 이렇게 많은데 해필 수잔이라고 했냐 이거야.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따져봤더니 포스터의 그 친누나 중의 이름이, 그리고 또 이제 우리로 치면은 흔한 이름 가운데서 말이죠.
아. 네. 네.
이 이름이 말이죠 있는데, 아, 요런 풍들이 많습니다. 이분 노래가. 왜냐면은 그 말이죠. 49er라고 해가지고 말이죠.
네.
저 말이죠.
9년도.
1849년도에 금광이 저쪽에 이제 막 발굴돼서 막 그쪽으로 다 가가지고 말이죠.
예. 다 몰렸을 때.
골드러시하고 이때 말이죠.
예.
이분들이 말이죠. 노동자들이 고향 생각을 하면서 일확천금 때문에 내가 여기 와서 금 캐가지고 진짜 성공해서 나는 고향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노래 가사가 그대로 있어요.
예. 성공하겠다. 예.
I am come from Alabama. 알라바마에서 왔다 이거야 나.
왔어. 아주 먼 곳에서 왔어.
나는 왜 왔냐?
어.
밴조 메고 왔다 이거.
아.
밴조가요 기타처럼 생긴 그죠?
악기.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똥똥똥 똥똥똥똥 똥똥똥똥똥 요거 막 튕기는 거 요거 하나 딸랑 메고 왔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왜? 돈 좀 벌려고.
예.
너무나 그리운데 내 고향에 있는 수자나, 나 지금 너 지금 보고 싶어 죽겠어.
아.
울지마. 오빠가
예.
성공하면 간다. 요런 느낌의 단순한 가사지만 감동이 좀 있죠.
예. 아, 근데 오늘따라 우리 현마이님이 영어를 너무 많이 쓰셔가지고, 아, 사실 여기 한국말로 돼 있는 가사로 된 버전이 있거든요.
네. 영어 많이 썼어요. 지금 말이죠. 함량 초과입니다. 예. 예. 아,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죠.
그래요. 자, 아, 조금 말이죠.
이게 학창 시절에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예. 조금 말이죠. 예. 아, 템포가 좀 늦네요. 요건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자, one, and.
멀고 먼 알라바마 나의 고향은 그곳 밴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떠나온 고향 하늘가의 구름은 이러 비키는 저녁 햇살 극하게 아, 수.
아, 밴조를. 아유, 좋아라. 다시, 오 수잔나의 노래 부르자.
아, 여기서 수센너 이렇게 하네.
아름다. <laughs>
수센너. 아, 역시.
아, 정말.
와, 그 내용이 이렇게 담겨진 곡이었구나.
예, 나 오수잔나의 노래 부르자.
잠깐만, 잠깐만.
예.
이거, 오늘 이거 너무 쉽게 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꾸, 아니, 계속 수잔나, 수잔나, 스잔마 이렇게 제발.
설마 맞추는 건 아니겠죠? 난 지금 센스를 볼 거야.
이게 뭔가요?
손태진 군, 손태진 뭐 그죠?
예.
뭐 똑똑한 거 아는데 이럴 때는 말이죠.
예.
메인 뭐 DJ로서 의도적으로 뭐 틀려줘야 되는 것이 맞아요.
아니,
덥석 제목 맞춰버리면 이거 정말 실망입니다. 뭔 노래를 할 줄 알고.
저는 설마 거기로 가는 건가요?
예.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서. 지금 왜 계속 이게, 왜냐면 우리가 절대 예측 못한 대로 가거든요?
예. 예측 아무도 못했는데 자꾸만 몰고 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시절에 충분히 이름이 많이 들어간 그, 뭐, 어떤, 뭐, 제2에게, 희야, 뭐, 여러 가지 많거든요?
예. 많죠?
근데 그 중에 저는 되게 특별하게 오늘 준비를 했을 것 같아서, 설마!
예.
이러면서 저는 생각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지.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경화도 있고, 현아도 있고, 막.
특별합니다. 그럼요. 그런 식이죠. 제가 설마 뭐 그렇게 쉽게 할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자, 앞서서 말이죠.
예.
예, 미국 민요계의 아버지인 포스터의 오 수잔나를 소개하고 말이죠.
예.
이번에는 우리 가요 스잔을 소개합니다. 앞에는 오 수잔너, 지금은 스잔.
어?
그냥 말이야 짧게 스잔. 앞에는 오 수잔나, 네. 뒤에는 스잔. 빨리 해야 돼.
아, 그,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짠, 너는 지금 어디에?
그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도 외로이 내 곁에 돌아와 오지를 않니?
이게 정말 다를 줄 알았는데 정말 제가 생각했던 그 길로 가네요.
예.
그냥 그대로 수잔나와 스잔.
오수잔나야 짠 땅거미가 지는데 너는 지금 멀고 먼 앨라배마 외로이 내 곁에 오지를 않니?
와, 근데 솔직히 이거보다 더 완벽한 딱 끼워 맞추기는 없어요. 예. 오수잔나에서 스잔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였고, 솔직히 이거를 좀 벗어날 때도 있었지만 오늘은 우리가 예상했던 그대로 오히려 그게 예, 와.
여러분의 생각이 저의 생각이에요.
<laughs> 아, 오늘 갑자기 이렇게 겸손.
여러분의 생각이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뭐 뛰어나봐야 얼마나 뭐 뛰어납니까?
여러분, 절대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한 게 아닙니다. 찬바람 더 불기 전에 마치겠습니다. 미국 민요 포스터의 오 수잔나, 그리고 수잔나 수잔 수잔 스잔 김승진의 노래로 오늘 현마와 안녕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I come from Alabama with my banjo on my knee. I was going to Louisiana, my true love for to see. It rained all night the day I left, the weather it was dry. The sun so hot I froze to death. Susanna, don't you cry. Oh, Susanna, do not cry for me. I come from Alabama with my banjo on my knee. I had a dream the other night when everything was still. I thought I saw Susanna dear a-comin' down the hill. The buckwheat cake was in her mouth, the tear was in her eye. Says I's coming from the south, Susanna, don't you cry. Oh, Susanna, do not cry for me. I come from Alabama with my banjo on my knee. Take her, boys!
스잔 찬바람이 부는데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외로이 내 곁에 오지를 않니? 스잔 보고 싶은 이 마음 스잔 너는 알고 있잖니? 그날의 오해는 버리고 내 곁에 돌아와 주렴. 스잔 난 너를 사랑해. 후회 없이 난 너를 사랑해. 스잔 잊을 수 없는 스잔 이 생명보다 더 소중한 스잔. 스잔 찬바람이 부는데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외로이 내 곁에 오지를 않니? 스잔 난 너를 사랑해. 후회 없이 난 너를 사랑해. 스잔 잊을 수 없는 스잔 이 생명보다 더 소중한 스잔. 스잔 찬바람이 부는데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외로이 내 곁에 오지를 않니?